아유, 이게 목이 말라서 이게 지금은 조선시대요. 안 믿기겠지만 <laughs> 한복이 없. 똑똑똑 이리 오너라.
아, 니신지요.
아, 저 지나가는 과객이오만 그 목이 타서 그런데 그 물 한 잔 마실 수 있겠소?
아이고, 물론이지요. 자, 여기 물, 네, <laughs> 드시지요.
아니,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 <laughs> 꿀떡, 꿀떡. 자고로 이 물맛을 보면 그 집을 알 수 있다더만 이게 물맛이 영 이게 시원찮구려 이게.
아니, 나 참 공짜로 먹는 지나가는 과객 주제에 물맛 타령이요?
아니
주는 대로 잡셔야지. 어디서 물맛이 이렇다 저렇다 따지요? 아니 뭐,
그렇다는 거지 뭐. 그래.
아, 알겠수다.
아니, 그거 알겠수다는 어느 나라 말이요.
<laughs> 그러면 아니 뭐 좀 물맛을 아시는 분 같으니 제가 이물을 한번 드리지요.
<laughs> 아니, 줘보시 한번.
자,
그만, 그만, 그만.
어디 한번 드셔보시지요.
근데 이거 마셔도 되는 바가지요?
괜찮소.
<laughs> 이거 화장실 쪽에 있던 것 같던데.
씻었어. 괜찮소.
어디?
물맛을 느껴보시지요. 어떠세요입니까?
아니, 이 물맛은 호주 1300m 블루마운틴 동굴에서나 느낄 수 있다는 그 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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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역시!
그 물이옵니다.
낭자, 혹시 과부요?
와 이러는데요?
아니면 저랑
과부, 왜 이러시오?
아까 성교육도 받았는데. <laughs> 애나 지나가는
저리 가있어! 저리 가있어!
과객이야, 나 이씨. 건들지 마.
카트! <laughs> 진짜. 졸지에 과부를 만들고 진짜. 아니 진짜 좋아. 물맛이.
오늘 몇 통째인지 아세요? 아, 제가 또 오늘 또 특히 약간 배앓이를 하고 있어가지고 오전부터 농담 아니라 한 5통째 먹고 있는 것 같은데, 원래 그냥, 아, 우리 이런 얘기 나중에 하자.
나도 지금 몇 통째인지 모르겠어. 그러니까요. 그럼 나중에 하고 일단 네, 그렇습니다.
뭐 오늘 어떤 제품이길래 이렇게 벌써부터 우리가 물을 먹고 있는지.
여성주가 육아 브랜드를 만나는 시간이죠.
여성주가?
<laughs>
<laughs> 맘스리뷰 오늘의 제품 화면으로 먼저 만나볼까요?
여성주부. 네.
오지베이비워터.
우후, 내 아이가 먹는 물입니다. 달라도 정말 달라야 합니다. 그죠? 네.
수천 년간 간직해온 청정지역 호주 블루마운틴 천연동굴 알카리수라고 하는 오지베이비워터 오지는 이제 그 호주의 어떤 애칭이죠.
네.
예, 예. 오지라고 하는데, 자, 우리끼리 얘기하면 또 안 되죠.
네. 네.
저기서 굉장히 좀 긴장을 많이 하고 계세요, 오늘.
네.
자, 오늘 어떤 따뜻한 분, 권성대 본부장님 모시겠습니다.
따뜻한 물. 네. 우후, 본부장님!
우후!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정말 늘 감사했어요.
반갑습니다.
왜냐면 진짜 우리 매번 방송할 때마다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딱 올려주셔가지고 진짜 너무 감사한 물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특히 저하고는 우리 그 맘스클래스에서 한 2, 3년 넘게 보고 있는 분인데 아주 열정이 넘치는 분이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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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예, 안녕하세요. 엄마의 마음으로 항상 건강하고 정말 따뜻하고 우리 아이들의 건강을 생각하는 알카라이프 워터, 오지베이비 워터의 권성대 본부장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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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반갑습니다, 본부장님.
말씀이 약간 분명히 교회 다니실 것 같은 그런 말씀.
네.
<laughs> 자, 그런데 지연 씨, 이 오지베이비워터가 회사 이름은 아닐 거 아니에요.
<laughs> 네. 네. 네.
뭔가 어떻게 좀 뭐 어디서 수입하고 있는지 뭐 회사, 예, 간단히 부탁드릴게요.
좀 회사 소개 좀, 네.
네네.
예, 이제 정식적으로 저희 회사가 수입하고 있는 이름은 귀뚜라미 샘물 수입원이고요.
귀뚜라미 샘물 수입원.
네.
예, 귀뚜라미 샘물 수입원이고요. 저희가 이제 호주에서만 이게 나오는 물이거든요.
네.
그것도 해발 1300m, 그 높은 무공해 지역인데, 그래서 독점적으로 저희가 이 한국에 있는 아이들을 위해서 또 육아맘들을 위해서 독점적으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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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그러니까요. 독점적으로 그 호주 그곳이 어디인지를 조금 더 자세히 저희가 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독점적으로 그 중요한 얘기인 것 같아. 예. 뭐 힌트는 들었습니다만은, 예, 좀 자세히 호주 청정지 어딘지.
네. 네. 네.
예, 저희가 호주 블루마운틴 해발 한 1300m 정도 되는 곳이거든요.
네네.
네.
그 근처에 이제 동굴이 있어요.
네.
아,
이제 수천 년 간직한 그 에너지가 묻어나 있는 거고요.
요쪽이 블루마운틴이라고
네.
예,
그러더라고요.
네.
저게 유명한 세자매 봉이에요.
예. 세자매봉,
예,
네.
Three Sisters 봉.
<laughs> 네.
<laughs>
아, 저 안에 블루마운틴 안에 제가 블루마운틴은 가봤거든요.
예,
그 안에 동굴이 있군요.
예,
그 안에 계속 샘솟고 있는 물을 가지고 이렇게 만들고
예,
그러니까 얼마나 그게 좋겠냐고.
있는 거군요. 오, 네,
나는 궁금한 게 그런 게 있어요. 그 일부 제품이긴 하겠습니다만은 우리나라도 그 수원지라고 하나요?
네,
예.
음,
어디에 그냥 땅 파놓고 다 빨대 꽂은 다음에 똑같은 수원지인데도 회사만 달라져 갖고 생수가 나와서 좀 문제가 된 적이 있어요,
네, 어, 네. 그러니까
맞습니다.
최근에.
여기에서 나오는 물인데 회사만 다른다는 거죠?
A, B, C, D, E 회사가 나오는 거야, 거기서요.
그러니까. 근데 저기 아까 그 산에 있던 그 동굴에 있던 그 물은 여기에만 있는 거예요.
응. 좀 자세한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네.
예, 맞습니다. 저희 이제 제품은 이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군데에서 한 딱 꽂아서 다른 업체들이 이렇게 공급해 주는 것이 아니라 저희 대한민국 육아맘들을 위해서 독점적으로만.
음, 음, 음. 어떻게 그렇게 독점으로 계약을 하셨대요?
그러니까.
예, 저희 대표님께서 그 열정이 <laughs> 워낙
대박. <laughs> 대박.
아니, 그러니까
물에 대한 열정이 많으셔서.
네.
사실 우리는 뭐든 나만을 위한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그러니까요.
뭐든. 근데 하물며 이 물이라는 것도 얼마나 만드는 회사가 많습니까?
네.
근데 오직 나만을 위한 물, 오지베이비워터 호주에서 쭉쭉 뽑아서 쓰고 있습니다.
쭉쭉.
자, 요렇게 우리가 뭐 얘기를 이제 시작을 해봤는데 이제 제품이 어떤 건지 차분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일단 좀 가까이 와서 좀 보여주실래요? 제가 아까 이거 다른 물 이거 뜯어놓은 게 어디 갔지? 자, 일단 <laughs> 물 뜯어놓은 거래.
왜 물, 새 거가 이렇게 많은데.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다른 생수통에 있는 거 그거라도 저 좀 줘보실래요?
네. 아,
보통 다른 네, 제가 가릴게요. 손으로 브랜드. 지금 뜯어놓은 게 있는데 보통 제가 다 가렸죠? 안 보이죠?
생수는 물론 아닙니다, 이게.
이게 생수는 아닌데 보통 그래 보여요?
예. 너무, 너무 뭔지 알겠다. <laughs> 너무 보인다.
보인다. 그러면 안 할게요. 보통 생수통 보시면요. 여기 지금 가까이 와서 여기 지금 이거 오지베이비 워터예요. 여기 보면요. 자, 여기 잘 보이시나요?
대충 뭐 성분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영어로 뭐가 쭈르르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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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있어요. 근데 이거를 자세히 이렇게 우리가 보게 되면 거기에 중탄산염, 칼슘, 기타 등등 마그네슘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얼마나 물에 함량이 돼 있는지 수치가 다 있어요.
마그네슘,
근데 그 수치를 저희가 크게 해서 보여드리겠지만 다른 정수기, 다른 그 이 뭐라 해야 되죠? 물 한번 보세요.
물, 일반
일반 물.
수치가 달라요.
이런 거 아니 수치뿐만 다른 것뿐만 아니라 없어.
이렇게 없죠? 없어.
한 두세 개 써 있어요. 한 두세 개 써 있고 없어요. 오늘 아마 마트 가서 한번 보세요. 여기 보면 한 두세 개 써 있고 수치가 없어. 거의 없어. 근데 이건 지금 어마무시하거든요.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꼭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좀 큰 차트로 보여줘.
그럼 이거부터 할까요?
네.
자, 우선 이렇게 보면 참 사실 낯설어요. <laughs> 중탄산염.
<laughs> 어려워요? 어려운 것 같죠?
나름 그래도 여러 가지 알고 지낸 41년 인생인데 살다 살다 중탄산염은 처음 들어봅니다.
네.
이게 뭔데 리터당 290ml가 들어있을까요? 밀리그램이.
290mg. 네.
뭐예요 이게?
예, 사실은 이 미네랄 성분 중에 하나고요.
네.
네.
사실 이 중탄산염 이 미네랄이 우리 몸속에 들어가면은 어떤 역할을 하게 되면은 이제 우리가 보통 음식을 먹거나 운동을 하거나 스트레스가 좀 쌓이게 되면은 혈액 속에 자연스럽게 노폐물이 쌓이게 돼요.
네. 산화된.
그걸 보통 이제 산성 노폐물이라고 하는데, 예, 맞아요.
고기 많이 먹잖아요 또. 특히 내 몸 완전 산성. 난 불에 던지면은 너무 잘 탈 것 같아.
나도 고기 너무 좋아하고.
산성이어서 진짜.
<laughs>
다 마찬가지. 고기 좋아하니까.
네.
네네네네.
예, 그 산성 노폐물이 자연스럽게 쌓이는데 건강할 때는 이게 몸 밖으로 배출이 돼요.
네.
근데 건강하지 않거나 면역력이 떨어질 때는 이게 혈액 속에 계속 쌓이게 되어서 성인병을 유발할 수도 있고 건강이 안 좋게 되거든요.
네. 네.
근데 이 bicarbonate라는 이 성분 자체가 우리 몸속에 쌓인 그 산성 노폐물을 중화시키고 또 자연스럽게 몸 밖으로 계속 배출시켜주는 역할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몸이 산성화되는 것을 알칼리로 이제 만들어줄 수 있는 거죠.
네.
그러니까 우리가 저 중학교, 고등학교 이후로 산성 알칼리죠.
아. 음.
리트머스. 뭐 이후로 처음 얘기 듣는데 아마 근데 여기서 뭐 현명 엄마들 다 아실 거예요.
음. 음.
알칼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그렇죠. 아크릴수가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는데 제가 이거를 사전적으로 좀 찾아봤어요.
어.
그 중탄산염에 대해서 여러분들 그 네이버에만 검색해도 정말 딱 그렇게 나옵니다.
네.
체액의 그 pH를 높여주고 노폐물을 배출시켜주고 근육 통증을 완화하고 소화에 도움을 주고 이렇게 정말 딱 나와 있어요.
음.
근데 제가 지난주에 진짜 감기로 너무 고생하고 감기가 끝날 무렵에 장염이 오는 거예요.
너무 아팠지.
지금 솔직히 슈렉님이 장염이잖아요.
음.
저도 장염이 왔어요. 그래가지고 화장실을 계속 가는 건데 사실은 아이에게 주려고 이렇게 몇 개 가져갔는데 진짜 안 줬어요. 제가 그냥 왜냐하면 그냥 이게 이거를 사전적으로 딱 보니까 이게 소화에도 좋고 막 이러니까 나도 모르게 내가 계속 다니면서 일은 해야 되니까 계속 먹었어요.
혼자 다 드셨구나. <laughs>
그래서 진짜 이제 한 3일째쯤 된 날 제가 이제 병원을 갈까 딱 이랬는데 나 그다음부터 설사 안 하더라. 그래가지고 내가 그래서 오늘 만나자마자 내가 그랬잖아.
야, 그러니까 우리 방송을 통해서 우리 병을 너무 확인시켜 준다.
내가 진짜 오늘 만나자마자 뭐라 그랬어. 이거 먹으라 그랬잖아. 계속. <laughs> 아니, 그러니까 아니 뉴스에 나왔다니까요.
근데 중요해요. 마시는 물이 뭔지.
뉴스에 나왔어요.
맞아요. 예.
요즘은 지금 여러 가지 뭐 바이러스 노출됐다는데 바이러스를 없게 해준다는 뜻이 아니라 정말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다라는 거죠.
도움을.
내 몸에 물부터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그 중탄산염 외에도 이렇게 보면 뭐 칼슘 뭐 다 아실
네, 또 뭐 있어요?
예.
테고 마그네슘, 나트륨, 칼륨 등이 있는데 근데 실리카는 좀 낯선 것 같아요.
네, 낯설어요.
예.
예, 맞습니다. 실리카라 하면 좀 낯선데요.
예.
콜라겐은 많이 들어보셨지요?
콜라겐, 닭발, 닭발, 닭껍데기, 아니 저 돼지 껍데기, 돼지 껍데기.
예. 예.
우리 피부?
아, 피부, 피부.
네, 네, 피부.
예.
예.
그러니까 이 콜라겐은 기체 성분인데요.
음.
이제 요 실리카 성분을 많이 이제 마시게 되면, 이제 먹게 되면 이게 일일 권장 양이거든요.
네.
근데 그게 딱 맞게끔 26.4mg 들어가 있고요.
네. 아, 일일 권장량이 딱 그 정도예요?
예. 예, 이 정도예요.
그럼 이거 하나만 먹으면 이게 다 먹는 거예요?
그렇죠.
야, 우리 오늘 실리카를 얼마나 먹은 거야?
<gasps> 오.
<laughs>
예, 많이 먹으면 좋고요.
네.
그리고 요게 이제 피부나 머리카락, 손톱 또 이것을 재생하거나 좋게 해주는 건데요.
음.
네.
이거 요걸 좀 많이 마시게 되면 일단 마시는 화장품, 특별히 화장을 하지 않아도 피부 자체가 깨끗하고 부드러워집니다.
네. 어, 그러네요. 그러니까.
사실 좋은 물이 미스트도 이거 사서 뿌리지 말고 좋은 물 뿌리라 그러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물이 너무 중요합니다.
네네. 네.
성분도 그러하고 가장 제가 눈에 띄는 건 그거예요.
음. 음.
사실은 이게 익숙하지만 낯선 단어예요. 스타크래프트 같은 데서는 많이 나오는 용어인데 미네랄.
아, 미네랄, 미네랄.
미네랄.
응.
남자분들 게임하신 분들 알 거예요. 미네랄 캔다 그러는데 게임에서는 뭐 어떤 건가요?
응.
물속에 들어있는 미네랄은?
그러니까 이제 모든 이제 많으신 분들이 잘 아시겠지만은 이제 무기 영양소, 무기질을 뜻하는데 이게 저희 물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호주 블루마운틴의 천연 동굴수에서 나온 거거든요.
네.
그 수천 년 동안 필터링이 돼서 미네랄 필터링해서 걸러져 가지고 자연의 그 상태 그대로 담아온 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일단 많이 아시겠지만 아까 중탄산염, 칼슘, 실리카, 마그네슘 이런 다들 아시는 그런 것들을 보통 우리가 미네랄이라고 합니다.
네. 리카, 마그네슘, 나트륨. 네.
몸에 좋은.
아, 진짜 물론 우리가 파는 게 의약품은 아니에요.
아. 네.
아닙니다만
물에도 이렇게 성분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진짜 몰랐어요.
몰랐어. 나 진짜 그냥 좋은 물만 알았지 우리가.
그리고 또 그런 거 한번 보세요. 우리가 어떤 거가 어떤지는 저희가 전문가가 아니어서 잘은 모르더라도요. 이 정수가 됐을 때 미네랄이 많이 걸러지는 것도 있다라는 얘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갖고 있는 이 성분의 미네랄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아셔야 될 텐데, 일단 그러면은 여러분들 온천수 있잖아요. 온천 갔을 때 한번 보실래요? 온천 가잖아요. 그럼 거기 이렇게 막 성분 써 있는데 성분이 있어요.
아, 뭐
거기에 중탄산염이 되게 많이 써 있어요.
아, 진짜?
진짜로 온천수, 온천에 가면.
야, 우리가 일상 살면서 중탄산염이란 단어를 오늘 왜 중탄산염이란 말을 언제 하게 될까요?
그게 온천에 가면 뭐 성분 써 있잖아.
<laughs>
맞죠? 온천수에 가면요. 온천에요. 좋은 온천들 가보세요. 거기에 이렇게 딱딱 써 있어요.
낯설지만 확실히 우리 몸에 좋은 건 맞고요.
네.
그리고 누누이 강조를 하셨고 들었고 우리가 몸으로 느낀 거는 사실은 낯선 단어 이것도 물 입자가 곱다라는 얘기인데 작다.
음. 네. 음.
물 입자라는 게 있나요? 물은 그냥 물이잖아요, 사실은.
네, 맞습니다.
예.
많은 이제 분들이 미립자가 다른 게 뭐가 차이가 있는데, 근데 간단하게 쉽게 설명해 드리면 우리 할머니들이 손주를 기를 때 밥을 그냥 떠먹이진 않잖아요.
네.
그냥 손주가 사랑스러우니까 옛날에는 입안에다
이게 씹어서.
<laughs> 아우, 정말 너무.
씹어가지고 이제 우리 애기가 이뻐 해가 넣어주는 게 뭐냐면은 그렇게 잘게 잘게 미세하게 되면은 이제 흡수가 빠르다는 얘기거든요.
<laughs> 네. 아, 네.
그래서 제가 또 오늘 가만 실험을 일단 제가
음. 우리 한번 실험을 좀, 도대체 진짜 입자가 어떻게 고운지 우리는 그걸 보여드리겠다니까요.
제 몸에 의해서 실험을 한번 마셔볼게요, 일단.
<laughs> 아, 그냥 마신다고?
왜냐면 자, 봐봐요.
아, 느낄 수가 있겠어요?
뭐냐면 목 넘김이라는 게 있어요. 우리가 생수 이런 거 한 통 못 먹어 잘. 꿀떡꿀떡.
한 번에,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근데 이게 제가 나 진짜 너 별거 다 할 수 있어.
<laughs> 진짜 별 실험을 다 하신.
나는 양잿물도 마실 수 있는 사람이야.
에이.
방송을 위해서라면.
<laughs> 자,
제가 한번 숨을 쉬지 않고 한번 쫙!
한 방에 원샷!
원래 오늘 컨디션만 좋았으면 패트 했어. 근데 오늘 조금 몸이 안 좋아가지고 이것만 자, 갑니다.
원샷.
쭉쭉.
네. 좋은 거 먹고 싶어가지고 그런 거 아니야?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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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잘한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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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오, 목 넘김 좋다. 좋다. 몇 초 걸리는 거야? 한 6초? 까. 닦아.
아, 배불러.
<laughs> 목 넘김이 쭉.
쭉 위로 바로 누르는 느낌.
네.
식도 안 거쳐.
아, 근데 못 느끼겠어. 이걸 볼래? <laughs> 실험을 볼래?
나 괜히 마셨어.
나 그걸로 믿을 수가 없어. 그래서 준비한 실험이 있습니다.
몸도 안 좋은데.
그래서 준비한 실험이 있어요. 분유로 우리가 분유 이제 물에 타서 분유 이제 아이에게 먹이잖아요. 근데 이게 얼마나 입자가 고와서 잘 이렇게 섞이고 희석시킨다 그래야 되나요?
예.
잘 섞이는지를 한번 보여드리는 실험을 할게요. 한번. 네.
일단 물을 이제 따서,
네. 네. 이거는 그냥
정수부터 같이.
정수부터 가겠습니다.
예,
네.
네, 동시에 똑같은 양으로.
이 물을,
물 입자가 고와서 달라지는 게 뭐가 있는지.
네. 네. 이 귀한 물 조금씩 할 걸 너무 많이 했어.
예.
이 귀한 물.
맞나요? 좀 같이 맞.
네. 아니, 저걸 버리죠.
예.
<laughs> 자, 분유 준비해 주세요.
네. 예.
분유.
슈렉님.
예.
네. 분유.
얼마나 잘 녹는지
저희가 똑같은 분유를 준비했고요. 물도 똑같이 준비를 했습니다.
두 스푼씩 넣어볼게요.
네.
정수,
네, 두 스푼씩.
오지,
네.
이렇게.
자, 한 5번씩만 흔들어 주실까요? 한 번, 두 번, 세, 네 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네. 또 하나, 둘, 셋, 넷, 5번.
한 번, 두 번, 세 번. 조금 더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그 다음에 이거 그냥 한 번, 세 번씩 흔들게요. 거기 흔드세요. 하나, 둘, 셋. 됐어요.
자, 찍어주세요.
보세요. 위에서부터 보실래요? 위에서 한번 보세요.
이게 그냥 정수기 물이에요.
위에서. 위에서. 여기 덩어리.
그대로 떠있죠?
여기 덩어리 지금 다 보이세요? 여기? 덩어리? 둥둥둥둥 떠다니는 덩어리. 여기 안 녹은 덩어리들.
똑같이 했습니다.
보이시죠?
오히려 이쪽을 더 신경 써서 했어요.
잠깐만, 조금만 더 가까이 들어와 보니까 노란 덩어리들. 이거 보이시나요?
포커스.
네.
아까 근데 충분히 화면은 아마 보였을 거예요.
네. 근데 지금 이거 보면은요. 다 녹았어요.
그냥 저기 미음 같아, 미음.
다 녹았어요. 자, 우리가 한 스푼씩 더 넣어볼게요. 지금 위에서 그냥 찍어주세요. 자, 이렇게 한 스푼.
가득.
네, 가득. 여기 똑같이 가득입니다. 자, 보실래요? 위에서 찍을게요. 하나, 둘, 자, 이건 그냥 이렇게 흔드는데도 보세요.
둘. 와, 근데 신기하긴 신기하다, 진짜.
자,
있죠, 알갱이가?
한쪽은 그냥 흔들기만 해도 그냥 싹 녹아버리는데 한쪽은 계속 덩어리가 지잖아요. 이러면 엄마들이 얼마나 많이 흔들어야 되고 그러면 젖병에 얼마나 공기층이 생기겠어요. 이걸 섞이기 위해서. 근데 이건 그냥 몇 번만 흔들어도 지금 저희 미온수도 아니에요. 그냥 물이에요.
그냥 물이에요. 예.
그냥 물, 따뜻하게 하지도 않아.
실온에 있는 물.
실온에 있는 물. 근데 이렇게 싹 그냥 한 방에 녹아버린다는 거죠. 그냥 이렇게 조금만 흔들기만 하면.
이게 연결이 되어 있는 게 아까 그런 거죠?
네.
물 입자에 관련된.
예.
네.
네.
그러니까 물입자가 작기 때문에
네.
네.
이제 우리 소화 기능과 장 기능이 약하잖아요, 아이들은요.
네. 계속 말씀해 주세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소화나 이 흡수력이 상당히 좋고요. 아까 또 미네랄이 또 풍부해서 아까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이 있는데 아토피에 상당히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네네. 아.
네.
그러니까 아까 중탄산이 우리 혈액을 맑게 해주기도 하고 그런 부분도 있고요.
네. 음.
또 이제 풍부한 미네랄은 이제 그 뭐죠?
음.
그 아이들에게는 보약과 같기 때문에 이런 입자가 작고 미네랄 풍부한 물은 아이들에게 상당히 좋습니다.
네. 음.
어른들한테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예.
맞습니다.
아까 우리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미네랄이라든지 피부에 좋은 실리카, 그다음에 중탄산 나트륨. 이거 자체가, 그러니까 중탄산염 이게 우리의 그 아이들의 피부, 그러니까 아토피로 고민하는 아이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중탄산염.
그리고 일단은 흡수력이 좋아요. 그냥 우리가 몸에다가도 좋은 물 하기 위해서 온천에 가는데 우리 몸에 흡수되는 거거든요. 흡수되는 거고 아예 몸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마시는 물이 더 소중하다라는 거 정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희선님 정확한 얘기예요.
네.
물부터 바꿔야겠네요.
그거예요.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 진짜로.
아니, 산성물보다 알칼리수가 좋다는 건 진짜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알카리수.
그것도
가격은 사실 조금 비싸긴 한데,
네.
자연에 존재하는 천연 알카리수.
그래도 중요해, 가격보다.
그러니까요. 자연에서 존재하는 천연 알칼리.
예.
그렇습니다.
아우, 나 그때 배앓이 했을 때, 아우, 그냥 너무 그냥 쉽게. <laughs> 자, 우리 실험 한 가지 더 있지 않나요?
pH를 본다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네. 네.
네.
네.
예, 사실 이제 미네랄이 없는 물 같은 경우에는 거의 산성화가 되어 있거든요.
네. 네.
근데 미네랄이 풍부하게 되면은 이게 알카리성으로 좀 변해요, 많이.
네. 네.
그래서 알카리성의 물을 많이 먹으라는 이유가 또 그런 거고요.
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자주 접할 수 있는 정수된 물하고 저희 오지베이비 천연 알카리수랑 색깔이 좀 달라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러니까 산성수 같은 경우에는 pH 테스트를 하게 되면은 좀 노란색으로 바뀌게 되는 거고,
네.
산성은 노란색. 그게 안 좋은 거죠.
예. 그게 안 좋죠. 이게 우리 몸속에 계속 산성으로 먹게 되면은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 혈전 현상, 그렇게 되면은 피가 좀 막히게 되는, 그래서 혈액이 잘 흐르지 않아서 성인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어요.
네. 네. 네.
예.
아.
그래서 이쪽에 지금 물은 정수물을
그러니까 산성물을 많이 마시면 성인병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다.
예. 예. 예.
그래서 보면 우리 건강보조식품 홈쇼핑에서 파는 거 막 얘기 듣다 보면은요, 막 산성화 시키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 굉장히 많이 나와요.
굉장히 많이 나오죠.
뭔지는 모르겠는데 건강보조식품 얘기하는데 계속 산성이 안 좋아서 우리 혈액을 뭐 중성화 시켜야 되고 우리 혈액을 빨리 산성에서부터 노폐물을 빼야 되고 뭔 얘긴지 모르는데 계속 나와.
안 좋아.
그러면서 그 건강보조식품 설명을 해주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우리 몸이 산성화되면 안 된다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예.
지금 떠오는 물은 뭐냐면 실제 베이비뉴스에 있는 정수기에서 떠오는 물이에요.
네. 네.
저희가 따로 준비한 게 아니라 그래서 한번
네. 실제 정수기 물로 좀 물의 양을 맞춰야 되죠?
예, 맞춰도 괜찮고요.
굳이
아, 안 맞추고 해도 되죠?
예.
찍는 거니까.
색깔을 비교하는 거라, 예.
네네. 아, 색깔을 비교하군요. 아까 물이라서.
예.
잠깐만, 카메라 오면 한번 쏟아볼까요?
예, 안 그러면 물 더 넣으셔도 상관없고요.
네. 아, 싫어. 아까워서. 근데 또 혹시 실험이니까 똑같이.
잡사.
아우, 아우, 아까워. 아우, 아까워. 네.
pH를 테스트하면 이제 저희 오지베이비 워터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네. 자, pH 테스트를 해봅니다.
예.
리트머스 종이 같은 역할인 거죠,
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녹색이네요.
다음에 일반 정수.
색깔이 어떻게 변해야 되나요?
예, 일단 예, 알칼리수 같은 경우에 색이 파랗게 바뀌게 되는 거고요.
그러네.
네.
산성수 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노란색으로 바뀌게 돼요.
네. 아니요.
아니, 근데 지금 그러면
<laughs>
예, 좀
완전 산성물이네?
위에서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위에서 한번 좀.
조금만 더 뿌려봐도 될까요?
예, 더 됩니다.
네.
예, 물의 양이 많아서 색깔이
지금 위에서 보니까 와.
어머,
완전히
완전 산성.
지금 베이비뉴스 TV 가족 여러분들, 베이비뉴스 가족 여러분들, 이때까지 이런 산성화된 물을, 노란색으로 된 물을 계속해서 드시고 계셨습니다.
어쩐지 직원들이 푸석해.
<laughs> 지금 그러니까 왜 이렇게 산성화된 물을 드시고 계셨습니까?
성질이 난폭하며 <laughs> 얼굴이 푸석해.
분명히 정수된 물인데.
어떡해.
근데 오지베이비워터 보세요. 완전히 파란색이에요. 대박.
이거는 뭐 어떻게 조작할 수가 없는 거예요.
대박, 대박.
예, 그대로 하는 거기 때문에 베이비뉴스 직원들에게 조의를 표하며 <laughs> 심심한 위로의 말을 건네며.
야. <laughs> 저는 솔직히 어떤지 알아요? 이만큼 자신 있으니까 정수기 가지고 계신 집들 있잖아요. 이거 한 번씩 가져가서 내가 막 다 해보고 싶어.
우리 집.
여러분 정수기의 물은 어떤가요?
아니, 나는 사실은 우리 지난주 회의 때 이거 한번 했었잖아요.
<laughs> 여러분 어떤? 네네.
근데 우리 본부장님 목소리가 잊혀지지가 않아. 어휴, 이거 어떡하지? 어휴, 이거 드시, 어휴, 큰일 났네.
이걸 드셨어요?
이거 드시, 어떡하지?
아유, 이걸 드셨어요?
막 이러고 정말로 곧 죽을 사람들이 그것처럼 <laughs> 얘기하시는데.
걱정하셨어요. 걱정하시더니 오늘 되게 많이 갖고 오신 거예요. 너무 걱정해 주시면서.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서 뭐 아시겠지만 저희는 그냥 있는 그대로 팩트만을 얘기를 합니다.
네. <laughs> 자, 네, 추첨하기 직전에, 네, 지금 곽서서연님 우리 집도 궁금해지네요.
보셨으리라 봅니다.
김소연님 푸석해지나요? 많은 분들이 당장 물부터 바꿔야 되겠어요. 김선영님 저 액 갖고 싶어요. 김소연님 충격적이에요. 저희 집도 해주세요. 김영아님 너무너무 좋은 물 막 이렇게 나왔습니다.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
네.
물을 이게 몇 1리터, 몇 350.
예, 이거는 350ml.
네.
예, 이건 1.5리터.
아까 솔직히 내가 속이 안 좋은 상태라 약간 부대껴서 방송하기가 어려웠었어요. 근데 이게 금방 없어졌어.
아, 진짜 그런 거 있는 것 같아.
이게 쫙 금방 내려가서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일단 물의 흡수력이 좋아서 체내 흡수된 양이 빠르고요.
아, 신기하다. 일반 물 먹었으면 나 방송 못했어요 지금 진짜로.
아까 진짜 계속 병원 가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아, 나 너무 얘기하지 마.
알았어, 알았어.